전방 해역에서 임무를 수행하는 참수리 고속정의 전통을 이어받는 차원에서 참수리 216, 217, 218, 219 호정으로 명명될 예정인데요. 신형 고속정은 노후한 기존 참수리급 고속정 150톤급을 대체하는 전력으로 계획되었습니다. 해군은 신형 고속정 1차 양산형을 16척 건조할 계획이고 더 나아가 성능이 보다 향상된 2차 양산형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신형 고속정 PKMR은 20년 이상 노후된 기존 150톤급 고속정을 대체 연안방어 임무를 수행하는 전력입니다. 여기서 한국 해군이 운용 중인 전투함들은 그 쓰임에 따라 이름이 달리 불리기도 하는데요. 고속정, 상륙함, 지원함 등 여러 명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전투함들이라고 해서 모두 전투만 하는 것이 아닌데요. 여러분이 헷갈려 하시는 그 차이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해군의 주요 전략 무기인 흔히 얘기하는 전투함들은 체급과 사용 용도에 따라 쓰임이 다른데요. 오늘 전해드릴 고속정은 해군이 연안정찰 등을 위해 쓰는 빠른 소형 함정으로 이런 부류는 보통 작은 함선이라서 함이 아니라 정이라고 하며 흔하진 않지만 이런 역할을 하는 선박이 함이라고 불릴 만큼 크기가 크다면 고속함이라고 부르는데요. 한국 해군 같은 경우는 군용 함선을 배수량 500톤을 기준으로 작으면 정, 크면 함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수리급은 고속정, 윤영하급은 고속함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작은 군함급수며 고속정이라고 하는 만큼 커다란 함선에 비하면 엄청나게 빠르고 최대 속도에 이르면 대부분 날아다닌다고 하는 게 맞을 정도로 물 위를 반쯤 떠다니기에 고속정이라고 부릅니다. 이번에 취역하는 참수리급 고속정은 109급의 고속정 건조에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제작된 해군 연안 전력의 주력함으로 기본적으로 109급 후기형을 축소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주 임무는 적함에 대한 요격과 항만 방어이며 동급의 고속정 배치로 간첩선을 통한 침투가 거의 사라지는 등 연안작전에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고속정은 해양방위 최일선에서 조국 영해를 수호하고 있는데 연평해전에서 본 것처럼 북한 경비정과 불과 수백 미터를 사이에 두고 치열한 신경전을 벌이거나 돌격기동이라 불리우는 전술기동을 통해 적 함정과 충돌함으로써 적 선체에 손상을 입히고 북한군의 선제 도발 때는 장착된 함포로 적을 일격에 침몰시킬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평시에는 불법 어로 감시, 밀입국 감시, 간첩선 감시, 인원 이송 등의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참수리급으로 이름 지어진 고속정은 1978년부터 운영하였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무장체계도 발전하였습니다. 초기형은 전방에 20mm 발칸포와 후방에 40mm 보포스를 장착하였고 이후 중기형부터는 전방에 30mm 에머슨 2연장포를 후방에는 20mm 발칸포 두 문을 장착하였으며 후기형에는 전방에 30mm 대신에 40mm 포보스 기관포를 장착하였습니다. 하지만 고속정의 특성상 무장체계는 다른 전투함들에 비해 다소 부족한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사격 통제 장치는 초기에는 광학 조준기를 사용하였으나 최근에는 전자식 사격 통제 장치를 도입하여 자동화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대다수가 중기형과 후기형으로 전기형은 찾기가 힘든 실정인데요. 전기형 중 5척이 1995년 필리핀 해군에 매각되었으며 얼마 전 카자흐스탄에도 300불에 3척을 매각하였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한국이 운영했던 고속정들은 미 해군의 어뢰정인 PT보트부터 학생급, 백구급, 제비급, 학급, 고래급, 참수리급 등이 있었습니다. 고속정은 속도가 우선인 소형 함정이며 가장 보편적인 최고 속도는 30에서 40노트이며 50노트 이상의 것도 있습니다. 함대함 미사일 4발에서 8발 정도를 탑재한 유도탄정 외에도 대잠어뢰 발사가 가능한 대잠정의 기본적인 무장을 탑재해 연안 초계 임무를 수행하는 초계정, 함포정 및 어뢰정 등으로 다양한 유형이 있고 속력을 내기 위하여 선체 형상은 활주형, 배수량형, 수중익형, 표면 효과정, 해면 효과정 등 여러 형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연근해용으로 200에서 250톤, 연안용으로 500톤 정도이지만 구소련에서는 중무장을 탑재한 700톤 이상의 초계함급 고속정도 개발되기도 했습니다. 반면 상륙함은 말 그대로 상륙작전을 위한 함정으로 통상 대규모 상륙작전을 요구하며 이에 따라 다양한 인원 장비 수송함입니다. 상륙할 목적지까지 운반하여 인근 해안에서 발진하여 부대나 중장비를 양륙시키거나 함 자체를 해안에 접안하도록 고안된 LST형 상륙함, 고속 상륙주정을 함내 웰덱에 탑재하여 도크형 상륙함, 헬기에 의한 입체 양륙을 목적으로 하는 돌격 상륙함 및 복잡한 상륙전을 일사불란하게 지휘할 수 있도록 설계된 상륙 지휘함 등이 있습니다. 우리는 대표적으로 독도함과 고준봉, 운봉급 상륙 함정이 있습니다. 지원함은 해상에서 장기간 작전하는 전투함, 함대를 지원하기 위하여 다양한 기능을 가진 지원함이 필요한데 급유함, 군수지원함, 군안함, 정보함, 병원선 등 다양한 형태가 이 범주에 포함됩니다. 대표적으로 청해진함은 1992년에 해군이 대우조선소에 주문하여 건조하였으며 잠수함의 비상시 구조 및 정비 보급 임무를 지원하는 다용도 군안함이죠. 특히 1999년 3월에는 150m 수심에 침몰된 북한 반잠수정을 찾아내어 인양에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배수량은 3,150톤이고 항속거리는 9,500km, 승조원은 130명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안타까운 해군 장병들의 목숨을 앗아간 제2차 연평해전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 해전에 투입된 고속정이 바로 참수리 고속정인데요. 지난 1999년과 2002년 제1, 2차 연평해전에서 활약한 것이 바로 참수리 고속정입니다. 새로운 참수리 고속정의 개발은 연평해전이 그 시발점으로 해군의 노후화된 고속정은 원활한 작전 수행이 어려웠기 때문인데요. 한일 월드컵으로 온 나라가 들썩거렸던 2002년 여름 그 누구도 끔찍한 교전이 일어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6월 29일은 한국과 터키의 3, 4위전이 열린 날이었습니다. 전 세계인의 이목이 한반도로 집중되었던 바로 이날 오전 10시 25분 서해 북방한계선 남쪽 3마일, 연평도 서쪽 14마일 해상을 배경으로 해상교전이 발생했습니다. 북한의 서해 도발은 이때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북한은 이전에도 1999년 6월 15일 자신들의 꽃게잡이 어선을 보호한다는 미명하에 북방한계선 NLL을 침범하여 우리 고속정의 충돌을 시도한 적이 있었고 이것이 제1 연평해전이었습니다. 이후 3년의 시간이 지났을 무렵인 2002년 6월 29일 제1연평해전이 발발했던 바로 그 자리에서 북한은 또다시 도발을 감행합니다. 오전 9시 46분 북한 경비정이 남하하기 시작하자 대한민국 해군은 경계를 강화하고 대응태세를 갖추었습니다. 9시 45분이 되자 북한 경비정은 연평도 서쪽 7마일 해상에서 NLL 북방 한계선을 침범합니다. 참수리 3575, 358호로 이루어진 해군 고속정 253편대가 긴급 출동하여 대응기동과 경고방송을 하며 접근했지만 북한 경비정은 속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10시 25분 북한 경비정은 해군 고속정 참수리 357호를 공격하였고 기습 공격을 당한 참수리 357호의 조타실은 화염에 휩싸입니다. 월드컵 결승 하루 전날 북한의 기습 도발로 당시 근무를 서던 해군이 전사하는 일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잘 들어. 적이 발포하기 전엔 절대 먼저 발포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먼저 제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절대 우리가 먼저 사격해서는 안 된다. 명령대로 교전 수칙에 따른다.
당시 한국의 교전 수칙은 적의 공격으로 인해 피해를 입기 전까지 공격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해군은 속수무책으로 당하고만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당시 윤영하 소령이 전사하고 설비에 손상을 입은 상황에서도 대한민국의 해군 장병들은 어려움 속에서도 불굴의 투지로 북한 경비정에 대응 사격을 가했습니다. 20분가량 치열한 교전이 이어지던 중 10시 43분경 우리 해군의 집중 포격으로 화염 피해를 입은 북한 경비정은 퇴각합니다. 대한민국 해군이 북한의 무력 도발에 응전하여 서해를 수호해낸 것이었습니다. 이날의 교전으로 우리 해군은 참수리 357호를 예인하던 중 기관실이 침수되어 침몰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또한 윤영하 소령, 한상국 상사, 조천영 중사, 황도연 중사, 서후원 중사, 박동혁 병장이 전사하였으며 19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서해를 지키다 쓰러져간 제2연평해전의 6영웅은 지금도 대한민국 영해를 지키고 있습니다. 해군은 고속함에 윤영하함, 한상국함, 조천영함 등 이들의 이름을 붙여 제2연평해전의 전사자들을 기리고 있는데요. 서해 영웅들은 세상을 떠났지만 그들의 혼은 아직도 대한민국을 든든하게 수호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2016년부터 서해를 수호한 장병들을 기리기 위해 3월 넷째 주 금요일을 서해 수호의 날로 지정하고 매년 기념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뼈아픈 과거 역사를 뒤로한 신형 고속정은 기존 고속정과 비교해 화력과 생존 가능성이 향상되고 임무 수행 능력이 강화됐는데요. 특히 프로펠러 방식이 아닌 빨아들인 물을 분사해 추진하는 워터제트 방식을 적용해 저수심 해역과 양식장 등이 많은 연안에서도 원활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신형 고속정은 전장 44m, 전폭 7m, 무게 200톤, 최대 속력 시속 74km인데요. 400톤급 유도탄급 고속함과 같은 워터제트 방식의 추진 체계를 갖춰 어망이 있는 저수심 해역에서도 작전을 수행할 수 있고 130mm 유도 로켓과 76mm 함포 1문, 127mm 원격 사격 통제 체계 2문 등을 장착했습니다. 기존 40에서 20mm 함포만을 장착한 구형 150톤급 고속정에 비해 화력이 대폭 강화된 것인데 전자전 장비와 대유도탄 기만 체계를 탑재해 적의 유도탄 공격에 대한 방어 능력도 갖춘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최신 전투체계 등 자동화된 시스템을 통해 기존 고속정 대비 정원도 기존 30명에서 20여 명 수준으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이번 신형 고속정의